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방과 후 수업 신청 명단에서 학생이 신청한 과목 수를 구하고 또 두 과목 이상 신청한 학생이 누군지, 그리고 두 과목 이상 수강한 학생 중에 어떤 학생이 어떤 과목을 신청했는지도 구해보겠습니다. 이 경우 함수를 사용하거나 또는 피벗 테이블을 사용해서도 결과를 얻을 수는 있습니다. 이전에 모두 강좌로 만들어 올려 두었는데요. 관련 내용은 강좌 마무리에 영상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PowerQuery를 사용해 결과를 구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평소 함수 사용이 어려웠거나 업무에 Power Query를 적용하기 위해 학습 중이시라면 이 강좌에 집중해 보세요. 먼저 데이터 내부의 셀을 선택하고 데이터 탭 테이블 범위에서를 선택합니다. 표 만들기 대화 상자가 실행되면 머리글 포함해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확인을 누릅니다. 파워쿼리 편집기가 실행되고 왼쪽 쿼리 창에 표 1이라는 쿼리가 생성되었네요. 데이터를 가져왔을 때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각 필드의 형식이 맞는지 확인하고 잘못됐다면 형식을 변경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 학생 정보가 날짜 형식으로 표시되어 있네요. 이 부분에 형식 변경 버튼을 눌러서 형식을 텍스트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현재 전환 바꾸기를 누르면 1학년 1반 1번, 1학년 1반 2번처럼 학생 정보의 형식이 정상적으로 표시되었죠. 그리고 신청 과목 수, 그리고 두 과목 이상 신청 명단 등의 가져온 데이터로 여러 결과를 뽑아 보려고 할 때에는 원본이 되는 쿼리는 별도로 두고 작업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쿼리를 더블 클릭해서 방과 후 신청 명단이라고 이름을 변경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이 쿼리는 그대로 두고 쿼리를 하나 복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붙여넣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더블 클릭해서 학생별 신청 과목 수라고 이름을 변경합니다. 자, 그러면 학생별 과목수를 구해 보겠습니다. 학생 정보와 이름 필드를 Shift를 누르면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홈 탭 그리고 그룹화라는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룹화 대화 상자가 실행이 되었죠. 미리 학생 정보와 이름 필드를 선택하고 그룹화 메뉴를 선택했기 때문에 필드가 자동으로 지정되었죠. 신청 과목수를 구할 거기 때문에 새 열 이름에 신청 과목이라고 이름을 변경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랬더니 너무 간단하게 학생별 방과 후 신청 과목 수가 집계되었죠. 이렇게 PowerQuery를 사용하면 COUNTIF 함수를 사용하지 않고도 지금처럼 신청 과목 수의 합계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두 과목 이상 신청한 명단과 과목까지 나타내 보겠습니다. 학생별 신청 과목수 쿼리를 복사합니다. 그리고 붙여놓고 여기 쿼리명을 더블 클릭해서 두 과목 이상 신청 명단이라고 쿼리명을 변경해 둡니다. 그런 다음 이 신청 과목수 필드에 필터 버튼을 눌러서 1을 체크 해제하고 확인을 누르면 두 과목 이상 신청한 학생만 필터링이 됩니다. 이제 과목과 학생 연락처까지 표시해야 하니까 별도로 만들어둔 방과 후 신청 명단 쿼리와 병합해서 학생 정보에 맞는 필드를 가져오면 됩니다. 다시 두 과목 이상 신청 명단 쿼리를 선택하고 홈 탭 쿼리 병합을 선택합니다. 이때 이전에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쿼리를 새 항목으로 병합을 선택하면 새로운 쿼리가 하나 만들어지는데 굳이 새롭게 만들 필요는 없고요. 여기 두 과목 이상 신청 명단에 그대로 병합하면 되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쿼리 병합을 누르면 됩니다. 그럼 기준이 되는 두 과목 이상 신청 명단이 먼저 첫 번째 테이블로 선택이 되어 있고 두 번째 테이블에 방과 후 신청 명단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학생 정보와 일치하는 과목과 학생 연락처를 가져와야 하니까 학생 정보 필드를 선택해 둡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지금처럼 방과 후 신청 명단 필드가 추가되었는데요. 이 필드가 현재 학생 정보와 일치하는 방과 후 신청 명단 테이블 내역이 됩니다. 여기 결합 버튼을 눌러 과목과 학생 연락처 필드에만 체크하고 그리고 원래 열 이름을 접두사로 사용해 체크를 해제한 다음 확인을 누릅니다. 그랬더니 두 과목 이상 신청한 학생의 과목명과 학생 연락처까지 지금처럼 표시되었죠. 신청 과목 수는 필요가 없어 제거하겠습니다. 그럼 원하는 결과를 모두 구해봤는데요. 워크시트에 나타내려면 닫기 및 로드를 선택해서 닫기 및 다음으로 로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표를 선택하고 각각 학생별 신청 과목 수와 두 과목 이상 신청 명단을 모두 표시할 거기 때문에 새 워크시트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럼 세 개 쿼리가 모두 워크시트로 로드가 되었는데요. 여기 두 과목 이상 신청 명단과 그리고 학생별 신청 과목수 그리고 원본으로 만들어뒀던 방과 후 신청 명단이 표시되었죠. 원래 있던 이 시트는 필요가 없어서 삭제하겠습니다.
어떤가요? 함수나 피벗 테이블과 같이 다양한 방법으로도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는 있지만 PowerQuery를 사용해서도 너무 간단하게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함수가 어렵거나 또는 이 Power Query를 제대로 학습해서 업무에 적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강좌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